자, 안녕하세요, 정덱입니다. 오늘은 이제 신규 스킨들이 나왔는데 신규 스킨들을 일단 알아보도록 할게요. 러블리 하트 공주맛 쿠키는 아직 제가 얻질 못했어요. 이번에 신규 스킨이 총 5개가 있죠. 근데 이거 지금 보니까 공통점이 이상한 나라의 앨리스 아니야? 그쵸? 고양이도 있고 이거 뭐 그 카드 병정? 그리고 토끼라고 할게요. 그리고 얘가 앨리스 같은 느낌이 있고 이게 이제 뭐 여왕 같은 느낌? 약간 이상한 나라 앨리스 같은 느낌이네. 그래서 제가 이제 공주맛 쿠키는 현재 없고 얘네 4마리 쿠키 스킨을 다 샀거든요. 얘네를 한번 리뷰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오케이? 어떤지 뭐 바뀐 게 뭐 없겠지만, 자, 그러면은 이 친구부터 딸기맛 쿠키 스킨은 이제 펑크 고양이 딸기맛 쿠키인데 딸기 젤리 점수가 200점 추가라고 하네요. 근데 이게 더 좋은데? 헬로키티의 친구 딸기맛 쿠키가 <laughs> 일단은 더 좋네요. 자, 그래도 신규 쿠키니까, 신규 스킨이니까 요걸 한번 써보고, 펫도 일단은 뭐 이런 거 같이 써주는 게 좋겠죠. 보물은 좀 빼고 다닐게요. 어떤지 한번 봅시다. <clears throat> 어떤지. 자, 일단 얘 근데 능력이 없지 않나? 얘 능력 있나요, 여러분들? 얘 능력 있어? 이게 능력 아니야? 딸기맛 쿠키? 이게 젤리 스킨이 딸기로 바뀌는 게 얘 능력인데, 근데 딱히 뭐 없지 않아? 지금? 뭐 능력이 뭐 보라색 딸기도 아니고 막 블루베리도 아니고 그냥 스트로베리인데 얘는 그냥 뭐 그냥 스킨만 바뀌고 뭐 능력은 따로 바뀌는 게 없는 것 같네요. 그쵸? 딸기 거만하게 <laughs> 주머니에 손 넣었네요. 주머니 그러네. 이 친구 주머니에 손 넣었네. 감히 내가 지금 조종을 하고 있는데 자, 그 다음은 좀비맛 쿠키. 좀비맛 쿠키 스킨 능력은 모든 젤리 점수 30점 추가해요. 큐티 리본 좀비맛 쿠키. 근데 제가 봤을 때 모든 젤리 점수 30점 추가되는 것보다 그냥 시작 시 체력이 10이 더 많아서 젤리를 막 몇 개 더 주워 먹는 게 점수가 더 높아 보여요. 누더기, 털실, 인형, 좀비맛 쿠키. 오케이? 자, 일단은 펫은 브레인껌. 얘는 빨리 죽어가지고 능력이 뭔지 한번 보자. 일단은 이 친구 새로운 스킨이죠. 좀비 스킨. 능력이 뭔지 한번 봅시다. 나 죽으면서 가볼게요. 이게 막 바뀌는 게 있는지만 보자. 막 이렇게 맞으면서 갈 건데, 근데 <laughs> 저 브레인컵 때문에 맞아도 피가 별로 안 나는데? 자, 죽으면은 뭐 살아날 때 뭐 능력이 바뀌는지 한번 봅시다. 브레인컵 때문에 죽기도 힘들어요. 그러게요. 이거 브레인컵 누가 끼라고 한 거야? 죄송. 저예요. 하! 아, 얘 안 죽어! <laughs> 진짜 좀비야. 자, 일단은 이제 죽어가. 부활할 때 뭐가 바뀔라나? 얘한테 박아. 죽었어. 부활할. <clears throat> 자, 다음 Skin 한번 넘어가 볼게요. 자, 다음은 공주마 스킨은 내가 없고. 누구 있었지? 누구 있었죠? 제가 Skin 누구 있었어? 용사도 있구나. 용사랑 해적. 오케이. 용사랑 해적. 오케이. 용사. 용사마 Cookie. 자. 스페이드 병정 용사마 쿠키는 장애물 파괴 점수가 700점이 추가가 되고, 예, 원래 있던 이제 장미 기사단 용사마 쿠키는 광속 질주 시 모든 젤리 점수 150점 추가인데 비슷비슷한 것 같아요. 그냥 눈대중으로 봤을 땐 비슷비슷한 것 같고, 이제 용사랑 용의 꼬리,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용의 꼬리. 야, 일단은 근데 이전에 이제 보여줬던 Cookie 스킨들보다 퀄리티가 좋아. 한번 달려봅시다. 자, 원래 이게 용의 꼬리가 이 능력인데 용과 드래곤 쿠키를 쓸 때는 뭐 효과를 발동 안 했죠. 아, 근데 잠깐만, 내가 잘못했어. 얘는 보물 좀 껴야겠다. 이거 껴주고 보물 지도도 좀 껴줄게요, 얘는. 오케이? 자, 다시. 얘는 어떨까? 얘는 뭐 달릴 때 뭐 타는 게 막 달라질라나? 어떻게 될라나? 일단은 첫 번째 아이템은 자석. 질주주는 보물이요? 질주주는 보물 꼈어요. 두 번째는 보물, 그 거대화. 자, 말이 바뀐다고? 오, 말이! 오! 저거 말이 바뀌긴 했어요. 그냥 말 모양은 똑같은데 약간 색칠 공부가 바뀌었어. 그쵸? 저게 약간 카드 느낌 좀 나는 것 같아. 오, 약간 더 전에 있던 애들보다는 조금 더 퀄리티가 증가했어. 오, 말 모양이 약간 진짜 카드 병정 느낌 좀 났어요. 솔직히. 그나마 조금 퀄리티가 더 있다. 그쵸?
자, 한 번 더 볼까? 자, 아직 그거 안 주는데? 아직 부스터를 안 주는데? 아직 부스터를 안 주는데? 용과 변신하면 렉 오지 걸린다고요? 그거는 dev한테 말하세요. 자, 일단 한 번 더 변신을 했는데 방금 봤어요? 약간 그나마 뭐 딸기맛 쿠키나 좀비맛 쿠키보다는 예, 퀄리티가 조금 더 있다, 이 정도. 자, 그 다음은 이제 뭐 해적맛 한번 볼까요? 해적? 해적은 그래도 에픽 쿠키인데 뭐가 있지 않을까요? 여기 있지. 자, 해적맛 쿠키의 이제 Skin 한번 봅시다. 스킨이 해군사령관은 유령 코인 점수 500점 추가고, 토끼모자 해적 쿠키는 모든 젤리 점수 30점 추가, 통화저체 해적맛 쿠키는 노란곰 젤리 250점 추가인데, 개인적으로 제일 안 좋은 것 같은데? Skin 중에? 제일 안 좋은 것 같은데 요걸로 한번 달려볼게요. 낄낄 폭탄. 자, 이렇게 한번 해봅시다. 뭔가 아무것도 없을 것 같지만 <laughs> 한번 달려봅시다. 자, 일단 뭐 별 다른 건 없죠? 별 다른 건 없는데 한번 죽어보자. 유령 상태가 된다면은 달라질 수 있어. 자, 유령으로 빨리 만들어 볼게요. 자, 가보자. 아야, 아이템 괜히 꼈어. 아니, 거대화 주지마! 아니, 나 부딪힐 거야. 아니, 변신하지마! 부딪혀서 죽을 거야. 어? 근데 뭐 바뀌는 게 없긴 해요. 그쵸? 뭐 따로 막 엄청나게 바뀌었다 막 이런 건 없고 그냥 똑같은데? 모습만 바뀌고. 자, 나 한번 죽어보자. 유령 상태 되면은 또 뭔가 있을 수가 있어. 아니, 파괴하지 마. 오케이. 자, 이제 죽어요. 아, 체력 물약 먹지 마. 아니, <laughs> 여기 장거리, 아니, 부스터 먹지 마. 자, 이제 곧 죽어요. 아야, 아야. 과연 변신할 때는 자, 이것으로 이제 할로윈 Skin <laughs> 리뷰를 할 것도 없긴 한데 <clears throat> 네, 할로윈 Skin 리뷰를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